진주종은 일반적인 중이염이나 외이도염과는 달리 심각한 합병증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병원에서 진주종으로 진단받고 수술을 권고받았다면 대개는 반드시 수술을 받아야 하는 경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에 대한 궁금증을 풀어보는 시간, 이어앤썰 임현우입니다. 귀 안에 심한 염증을 만들 수 있는 질병 중에 진주종이라는 질환이 있습니다. 진주종은 일반적인 중이염이나 외이도염과는 달리 심각한 합병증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병원에서 진주종으로 진단받고 수술을 권고받았다면 대개는 반드시 수술을 받아야 하는 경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귀 안에 생기는 중증 질환인 진주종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주종이 어떤 병인지를 이해하기 위해서 먼저 귓구멍 안쪽의 구조를 간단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귓구멍 안쪽에는 고막까지 소리를 전달해주는 통로인 외이도가 있습니다. 외이도의 뼈는 얇은 피부가 덮고 있고 외이도 안쪽 끝에는 고막이 있습니다. 고막의 크기는 새끼손가락의 손톱 정도의 크기이며 두께는 얇은 종이와 비슷합니다. 고막의 안쪽에는 빈 공간이 있고 중이 공간이라고 합니다. 귓구멍부터 외이도를 거쳐 고막까지의 표면은 피부가 덮고 있습니다. 반면 고막 안쪽의 중이 공간의 표면은 점막이 덮고 있습니다. 피부와 점막은 모두 우리의 몸을 덮고 보호하는 조직이지만 구조와 기능 면에서 서로 크게 다릅니다. 먼저 피부는 우리 몸의 겉면을 덮고 있습니다. 피부는 얼굴, 팔, 다리를 덮고 있고 피부의 가장 바깥층인 표피는 각질을 형성하여 외부 환경으로부터 우리 몸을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반면 점막은 우리 몸 안쪽의 내부 공간을 덮고 있습니다. 입이나 코 안, 소장, 대장, 기관지 등의 소화기나 호흡기의 표면을 덮고 있고 점막의 가장 바깥층인 점막 상피는 점액을 분비하여 항상 촉촉한 상태를 유지하고 점막을 보호합니다. 피부의 표면은 건조한 각질이, 점막의 표면은 촉촉한 점액이 덮고 있습니다. 진주종이란 귀 안의 피부가 점막만 있어야 할 안쪽 공간으로 침입하는 것입니다. 고막을 경계로 바깥쪽은 피부가, 안쪽은 점막이 표면을 덮고 있습니다. 고막 바깥쪽에만 있어야 할 피부가 고막 안쪽으로 파고들게 되면 점막으로만 덮여 있어야 할 중이 공간에 피부가 자리 잡게 됩니다. 중이 공간으로 파고 들어간 피부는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더 깊게 파고들면서 침입 영역을 넓혀가게 됩니다. 피부의 표면인 표피는 각질을 만드는 성질이 있으므로 중이 공간에 각질을 만들어내게 됩니다. 점막과 점액만 존재해야 하는 중이 공간에 밖으로 배출되지 않는 각질이 쌓이게 되고 큰 각질 덩어리를 형성하기도 합니다. 고막 안쪽에 형성된 각질 덩어리는 하얀 진주구슬처럼 보이기도 하는데 이런 이유 때문에 진주종으로 불려왔습니다. 따라서 진주종은 진주와는 전혀 관계가 없으며 덩어리를 형성한 각질의 모습을 묘사하는 용어이지만 현재까지도 이 질병의 유일한 명칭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진주종의 실제 내용은 외이도의 피부가 고막 안쪽으로 파고 들어가는 것입니다. 통상 고막의 일부 부위가 고막 안쪽으로 밀고 들어가면서 중이 공간으로 파고들게 되는데, 이런 현상의 가장 큰 원인은 부족한 이관 기능입니다. 중이 공간에 공기를 채워주는 이관 기능이 좋지 않을 때 고막 안쪽 중이 공간의 압력이 떨어지고 고막이 안쪽으로 당겨져 들어가게 되면서 고막의 피부가 중이 점막에 부착되게 됩니다. 이런 일이 가장 흔히 발생하는 부위는 고막의 위쪽 부위입니다. 고막 위쪽의 작은 부분인 고막 이완부는 얇고 탄력이 없는 느슨한 부위이며 고막 안쪽의 압력 변동에 쉽게 형태가 변할 수가 있는데, 고막 안쪽의 공기가 부족하여 고막이 안쪽으로 빨려 들어갈 때 가장 먼저 빨려 들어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관 기능이 떨어지는 사람에서 고막의 위쪽인 이완부가 고막 안쪽으로 파고들면서 위쪽 중이 공간에 피부가 자리를 잡고 각질을 형성하는 경우가 가장 흔한 진주종의 형태입니다. 이관 기능이 나쁜 경우에는 튼튼하고 탄성이 높은 고막의 나머지 부위인 고막 긴장부도 탄성을 이루면서 중이 공간 바닥에 눌어붙어 유착되기도 하는데, 이런 경우에는 고막의 뒤쪽이나 아래쪽에서 시작하는 진주종을 만들어내기도 합니다. 점막만 있어야 할 중이 공간에 일단 피부가 자리를 잡게 되면 피부의 특성으로 인해서 각질이 형성됩니다. 외이도 피부의 각질과 달리 중이 공간에 형성된 각질은 외부로 배출되지 않고 쌓이면서 진주종이라고 부르는 각질 덩어리를 만들고 여러 문제를 일으키게 됩니다. 우선 각질 덩어리가 점점 커지면서 주변의 정상적인 뼈를 압박하고 심한 염증을 일으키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귀 안의 구조를 여기저기 파괴시키게 됩니다. 고막이 변형되고 고막 주변의 뼈도 침식되며 고막과 달팽이관을 연결하는 이소골이 녹아서 없어지는 등 치유되지 않는 골파괴가 일어납니다. 다음으로 병이 진행하면서 귀 안과 머리뼈의 빈 공간으로 피부 조직이 구석구석 파고들게 됩니다. 파고 들어간 피부 조직은 해당 부위에서 증식하고 각질을 축적하면서 뼈를 녹이고 염증을 일으키게 되는데, 이때 여러 심각한 합병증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귀와 연결된 머리뼈 안에 뼈 공간이 모두 녹아 각질로 채워지면서 갑자기 심한 염증을 일으킨다든지, 귀를 지나가는 안면신경을 침범하여 얼굴 마비를 만든다든지, 달팽이관을 직접 침범해서 영구적인 청력 소실, 어지럼병을 일으킨다든지 하는 일을 만들 수 있습니다. 간혹 제거가 불가능한 머리뼈의 깊은 곳으로 들어가서 얼굴마비나 청각소실과 같은 심각한 후유증을 남기는 큰 수술을 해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고막 안쪽 중이 공간에 한번 자리를 잡은 피부 조직은 저절로 없어지지 않고 서서히 증식하며 결국은 문제를 일으키기 때문에 진주종의 치료를 위해서는 수술이 필요합니다. 중이 공간에 각질 조직이나 덩어리가 확인된다면 피부 조직이 존재한다는 뜻이며 반드시 수술을 받아야 합니다. 고막이 바닥으로 눌어붙어 유착되어 있으면서 염증이 있는 유착성 중이염의 경우도 진주종에 준하여 치료하여야 합니다.
진주종은 수술 이외의 방법으로는 치료가 불가능한 병이며 방치할 경우 심각한 합병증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일단 진주종으로 진단이 되었다면 가급적 조기에 수술을 받아야 합니다. 수술의 내용은 파고 들어간 피부 조직을 모두 제거하고 안정적인 귀 안의 구조를 새롭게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이때 가장 중요한 것은 파고 들어간 피부 조직을 모두 제거하는 것이며, 수술 시 제거되지 않은 피부 조직이 남으면 해당 부위가 다시 증식하고 각질을 형성하면서 재발하게 됩니다. 또한 다시 진주종이 생기지 않도록 적절한 구조를 만들어주는 것도 중요합니다. 피부 조직을 모두 제거했다고 하더라도 수술로 만든 구조가 차후에 무너지면서 외이도의 피부가 다시 중이 공간으로 파고든다면 마찬가지로 재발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수술 시에 피부 조직과 진주종을 완전하게 제거하는 것과 향후 재발되지 않을 구조를 계획하여 적절하게 만들어내는 것 모두 매우 높은 수준의 전문성을 요하는 까다로운 수술입니다. 진주종은 고막 바깥쪽의 피부 조직이 안쪽 공간으로 파고드는 병입니다. 안쪽으로 침입한 피부가 바로 심한 염증을 만들지는 않지만 서서히 증식하며 각질을 축적하면서 되돌릴 수 없는 골파괴를 일으키고 심각한 합병증을 만들 수 있습니다. 따라서 수술 후유증과 합병증 가능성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진주종으로 진단을 받았다면 가급적 조기에 수술을 받는 것이 좋겠습니다. 오늘은 귀 안에 생기는 중증 질환인 진주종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진주종뿐만 아니라 귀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댓글을 달아주시면 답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